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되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5절로 16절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말뜻을 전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12월 25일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성탄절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탄절 이전 4주간을 대림절로 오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동시에 영광의 왕으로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맞이할 준비를 하는 절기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4장 15절로 16절 스불론 땅과 납달리 땅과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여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고 사망의 땅과 그늘에 앉은 자들에게 빛이 비치었도다. 이 말씀에 나타나신 하나님의 뜻을 살펴봅니다. 먼저 말씀에 예수님이 가신 스불론 땅이란 이스라엘 12지파 중 스불론 지파에게 분배된 땅입니다. 납달리 땅은 납달리 지파에게, 그리고 요단강 저편 해변길과 이방의 갈릴리는 므낫세 지파가 차지한 땅입니다. 그 땅은 이스라엘 영토의 북쪽에 위치한 땅으로 이스라엘 12지파로 이루어진 통일 왕국이 남쪽의 유다 왕국과 북쪽의 이스라엘 왕국으로 나뉠 때 여로보암 왕이 다스린 북이스라엘 왕국에 속한 땅입니다. 문제는 여로보암 왕이 자기의 정치적 목적을 위하여 하나님 말씀을 왜곡하고 아무나 제사장으로 세우고 거짓 제단과 우상을 만들고 마치 여호와 하나님을 섬기듯 우상에게 제사하도록 함으로써 그 땅의 백성들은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었습니다. 또한 북이스라엘 왕조가 이방의 강대국 아시리아에게 점령당하고 아시리아가 실시한 혼인정책으로 이스라엘의 혈통적 순결성도 파괴됩니다. 결국 이방 여인이 가지고 온 신들과 함께 하나님을 세상 신 중 하나의 신으로 섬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그 땅에 거주하는 사람들은 육신으로 분명히 이스라엘 12지파에 속한 이스라엘 백성은 분명하지만 하나님 말씀 중심의 가치관으로 사는 사람은 많지 않고 대부분 이방 문화의 영향으로 세상 사람들과 다르지 않은 삶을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 곳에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죄 사함의 은혜와 하나님 말씀에 나타내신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분별하도록 진리를 전하게 됩니다. 그런 예수님의 활동을 오늘 말씀에 흑암에 앉은 백성이 큰 빛을 보았다라고 표현합니다. 사실 이 표현의 영적 의미를 바르게 알 때 우리는 비로소 예수 그리스도를 바르게 알게 됩니다. 흑암이란 빛이 전혀 없는 칠흑과 같은 어두운 곳을 뜻합니다. 그런 곳에 있는 사람은 모든 사물이 어둠에 쌓여 있어서 분별하지 못합니다. 가령 무엇인가 가까이 와도 그것이 사람인지 짐승인지 알지 못합니다. 다만 자기 생각으로 사람으로 혹은 짐승으로 상상할 뿐입니다. 혹 사람이 온 것을 알았다 해도 누구인지 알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흑암에 앉아 있는 백성의 영적 속성은 자기 인생에 다가온 사상이나 도덕이나 사회나 사람이나 환경이나 모든 것을 바르게 분별할 수 있는 기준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곧 하나님 말씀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다만 육체의 정욕과 마음의 탐심 만족을 좇는 자기 생각을 지혜롭게 여기며 그런 자기 생각을 기준으로 유리하면 선으로, 불리하면 악으로 판단하고 선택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런 사람을 성경은 다른 표현으로 죄의 종으로 표현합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이 걷거나 뛰지 못하고 앉아 있습니다. 그 이유는 누구든지 흑암에서 방향성을 알지 못함으로 목적을 잃어버리고 또한 어떤 행동이든지 행동하면 걸려 넘어지고 다치게 되므로 그런 경험을 몇 번 하면 자기의 원함이 있어도 그것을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고 자리에 앉아 있게 됩니다. 한마디로 막막한 인생이 막막한 사람입니다. 그러므로 흑암에 앉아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진리를 분별하지 못함으로 인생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사람입니다. 또한 정욕과 탐심 만족을 위하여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 인생의 목표가 있어도 실패하며 낭망하며 그 목표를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고 제자리에 아무런 의미 없이 인생만 허비하는 상태로 겉모습만 하나님 백성을 의미합니다.
그런 사람들이 앉은 땅을 성경은 사망의 땅과 그늘로 표현합니다. 흑암에 앉은 죄의 종으로 허비하는 인생을 살면 그 인생은 영원한 사망으로 끝나는 것을 상징합니다. 혹 부활하여도 밝은 빛에 거하지 못하고 어두운 그늘에 거하며 슬피 울며 후회하는 결말에 이르게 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그런 백성에게 죄사함의 은혜와 진리를 전하는 예수님이 바로 큰 빛이시며 그 큰 빛을 바라보는 사람에게 빛이 비치었다고 표현합니다. 이것은 민수기 21장 9절 노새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 말씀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사망의 땅에 앉아 죽어가는 사람이 뱀 곧 사탄에 물린 자이며 놋뱀은 십자가에 달려 저주받은 자의 모습으로 죽은 예수님을 상징함으로 예수님을 바라본 자는 그의 가르침을 따라 이해한 하나님 말씀을 기준으로 인생의 의미를 바르게 분별할 수 있으므로 빛을 본 것입니다. 그 빛을 따라가면 부활하여 영생하게 되므로 산 사람이 된다는 의미입니다. 2000년 전 예수님께서 흑암에 앉은 백성을 찾아오신 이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읽고 듣는 것이 무슨 의미가 있는지 생각해 봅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온 세상 사람은 모두 하나님이 창조하신 아담의 후손입니다. 특히 현재 인류는 약 6,000년 전 노아 때 홍수로 모든 사람이 죽고 살아남은 노아의 후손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자 쌓은 바벨탑 사건으로 흩어져 온 지구상에 거하게 됩니다. 우리 민족도 그때 흩어진 사람들이 동쪽으로 이동하여 약 4,000년 전 공동체를 이루고 정치적 목적을 따라 단군 신화를 만들어 하나의 민족 공동체로 출발하여 현재에 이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거시적으로 보면 우리 민족 역시 하나님을 경외하던 노아의 후손이며 잃어버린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런 우리 조상이 조선 말 선교사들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라는 큰 빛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가르침을 기준으로 하나님 말씀을 이해함으로 진리의 빛이 비추게 되어 빛이 비치는 곳마다 바르게 분별하게 됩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생각해 봅시다. 먼저 진리의 빛이 비치기 전 우리의 모습은 어떠했습니까? 그야말로 흑암에 앉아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 깨닫지 못하고 고통 가운데 인생만 허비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자세히 다룰 수는 없지만 우리가 얼마나 흑암 가운데 고통받고 있었는지 당시 사회상을 거시적 관점에서 생각해 봅시다. 먼저 조선사회를 구성하는 신분을 보면 양반이 약 10% 미만이고 중인과 소작농이 약 40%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50%가 노비계층입니다. 글을 배울 수 있는 곳은 서당에서 대체로 양반만이 정상적으로 글을 배웠습니다. 노비는 글을 배우고 싶어도 배울 수 없었고 중인에 속한 사람들도 글을 배울 소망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약 80%에서 90%의 사람이 문맹이었습니다. 글을 모르는 백성이 80에서 90% 되는 나라에 무슨 인권이 있고 자유가 있고 도덕이 있었겠습니까? 더구나 양반이 배우는 글이란 한글이 아닙니다. 성리학을 기초로 한 인의 예지 충효 사상과 시문을 배우려고 한문을 배웠습니다. 그렇게 배운 것으로 과거 시험을 보고 관직에 올라서 백성을 다스렸으니 백성이 사람답게 살 수 있는 그러한 부국강병의 길은 알지도 못했습니다. 더구나 그들이 배운 인의 예지 충효의 사상은 왕과 같은 양반 계급 안에서 왕과 같은 양반 계급 안에서 적용될 뿐 신분이 다른 중인이나 노비는 철저히 무시당하고 천시받고 차별받았습니다. 또한 양반은 모든 관직을 내부자 거래로 나누어 먹으며 중인과 소작농의 수입의 약 50%를 소작료로 착취하였고 노비는 한마디로 무보수 노예입니다. 그런 착취가 양반들이 놀고 먹는 권력과 부의 원천입니다. 사실 양반은 노동력만 착취한 것이 아니라 노비를 사고팔고 성적 착취도 서슴없이 하면서 겉으로는 인의 예지를 강조하는 위선자들이었습니다.
실상이 그런데도 요즘 TV 드라마를 보면 조선시대를 동방예의지국으로 표현합니다. 마치 사람의 관계에서 인의예지로 맺어진 아름다운 사회로 표현합니다. 철저히 양반의 관점으로 사회를 미화한 거짓일 뿐입니다. 사실 양반 사회도 여자는 철저히 차별받았습니다. 대표적으로 남편이 일방적으로 아내를 버릴 수 있는 7가지 사유로서 시부모에게 순종하지 않음, 자식이 없음, 음탕함, 질투함, 나쁜 병이 있음, 비방중상, 도둑질입니다. 이러한 남편이나 시부모의 자의적 해석으로 적용하는 칠거지악으로 누명을 씌워서 아내를 버리면 그 여자는 친정에서도 받아주지 않으므로 자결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므로 남편이 바람을 피워도 아무 말 못하고 시부모에게 무조건 복종하며 억울함과 분노를 참으니 전 세계에 없는 한국인만의 화병이 생긴 것입니다. 사실 여자와 노비의 관점으로 조선시대를 보면 자유를 빼앗기고 노동력을 착취당하고 인권을 착취당하고 고통 속에 신음하는 암흑사회이었습니다. 그런데 선교사들이 와서 의료시설을 짓고 양반 노비 신분을 가리지 않고 돌보았으며 학교를 세우고 남녀를 차별하지 않고 그를 가르치고 교육했습니다. 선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곧 남녀를 차별하지 않고 신분을 차별하지 않는 평등사상과 사람은 누구나 하나님이 주신 자기 결정권을 따른 주권과 자유와 인권을 기초로 교육하였습니다. 그들을 통하여 바르게 분별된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한 진리의 빛이 흑암의 조선사회에 비추었던 것입니다. 또한 선교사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이신 죽음 이후의 세상에서 영광의 부활에 이르는 존귀한 자가 되는 길을 본을 보여 실천했습니다. 로마서 6장 17절로 18절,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이 말씀대로 선교사들은 정욕과 탐심 만족을 추구하도록 요구하는 죄의 요구를 거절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르며 본을 보여 자기 십자가를 지는 의의 종으로서 본을 보였습니다. 그런 선교사 중 언더우드 선교사는 뉴욕 대학교를 졸업하고 타자기를 발명한 부자 아버지 아래서 편안한 삶을 버리고 조선의 선교사로 와서 제중원에서 물리화학 교사로 활동하다가 경신학교의 전신인 예수교 학교, 또 연세대학교의 전신인 연희전문 등 학교를 세워 교육에 힘썼고, 새문안교회의 전신인 정동교회를 설립하여 예수님의 가르침을 전했고, 또 발도 뻗을 수 없는 작은 방에서 쪽잠을 자면서 전국 전도여행을 세 차례나 했으며, 특히 성서 번역을 하고 한글을 보급하는 길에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그는 건강 악화로 미국 뉴저지로 돌아가서 생을 마감했으나 유언을 따라 양화진에 안장했습니다. 그의 발자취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비추어 조선 사회를 비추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빛이 되어 조선 사회를 비추었습니다. 한편 세브란스는 제중원 원장으로 의료 선교를 하던 에이비슨 선교사가 뉴욕 카네기홀에서 열린 선교 대회에서 서울의 현대식 병원의 필요성을 연설하는 것을 듣고 40개 병상의 지상 2층, 지하 1층의 병원을 세울 수 있도록 1만 달러를 기부합니다. 당시 화폐 가치를 현재 화폐 가치로 환산하면 약 1,000억 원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후에 고종이 부지를 지원하겠다는 약속을 지키지 못하자 추가로 5천 달러를 더 기부하여 병원 부지를 사주었고, 나중에 세브란스 병원을 짓는데 또 3만 달러를 더 기부합니다. 현재 화폐 가치로 약 4,500억에 이르는 거액의 기부입니다. 그가 거액 기부에 감사하는 에이브슨 선교사에게 한 말, 받는 사람보다 주는 사람이 더 행복합니다. 그런 그의 가치관은 자손들에게도 이어져 자손들 역시 기부를 이어갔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교훈을 따라 의의 종으로 산 선교사들을 통하여 큰 빛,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본 이 땅의 선각자들, 곧 이승만, 안창호, 서재필 등등 많은 선각자들이 성경적 가치관을 구현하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를 기반으로 한 법치국가 대한민국을 건국하고, 또 암흑에서 고통당하던 이 백성이 이제 대통령이 전 세계에서 국빈 대접을 받는 나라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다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1000만 명에 이르던 하나님의 백성이 급격하게 감소하고, 특히 요한복음 6장 44절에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니라. 이 말씀을 듣고 거짓이 마귀를 따르는 것임을 알고도 자기 유익을 위하여 방송에서 심지어 국감장에서도 버젓이 거짓말하는 정치 지도자들이 책임은 고사하고 오히려 지지받는 사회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곧 하나님을 버리고 세상의 법칙을 따르는 사회, 빛을 잃어가는 사회가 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백성들이 흑암에 앉아있는 고통의 땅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김일성 주체사상이 지배하는 북한 땅입니다. 그들은 공동생산과 분배로 더불어 잘 살 것을 약속한 공산주의를 받고 선교사들이 전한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거부했습니다. 마치 왕과 양반 계층만이 행복한 조선 사회처럼 독재자 김정은과 공산당 당원만이 행복한 나라입니다. 백성은 마치 조선시대의 노예 노비처럼 자유와 인권을 빼앗기고 흑암에 앉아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그런 북한을 동경하고 거짓과 선동으로 흑암으로 우리 사회를 끌고 가려는 악한 세력이 우리 사회 곳곳에 있습니다. 또한 바르게 분별된 하나님의 말씀은 잃어버리고 사람의 목적을 따라 오염된 말씀이 진리를 가리고 있습니다. 더구나 마약, 게임 중독과 같은 어둠으로 이 땅의 청년들이 비전을 빼앗기고 다시 어두워져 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둠을 몰아내는 것은 오직 빛밖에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기초한 바르게 분별된 하나님 말씀만이 어둠을 몰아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강조합니다. 누구든지 인생이 막막하다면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리 달콤한 말이라도 거짓말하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 어둠의 자식들입니다. 그러므로 거짓말하는 자는 반드시 책임을 물어서 우리 사회에 거짓이 발붙이지 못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사회에 다시 빛을 밝히는 시작입니다. 우리 각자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어둠을 몰아내고 빛을 밝히는 의의 종으로서 영광의 부활에 들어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